갔잖아.
그러니까 언니 왜 맨날 안 가죠? 오! 저 뭐 친구는 별로 없긴 한데.
<laughs> 근데 너 이미 거기에 나왔어, 나.
아, 어디 나왔지?
이미 나왔어. 몇 번 나왔어. 몇 번 나왔어.
그러면 모자이크 안 하셔도 되나요?
어, 그냥 해, 안 해도 돼요.
아, 네.
언니는 맨날 안 갔잖아.
그러니까 언니 왜 맨날 안 가죠?
어차피 안 좋아하는.
그럼 우리 5대 2대 5대 갈비 먹을 거지?
그건 선생님한테 직접 말해야 되는 거야.
아, 그거 말고는 우선은 이거 두 개만 해? 아니면 뭐 하나 더 할 거야?
일단 두 개나 시켜보자.
그거 두 개 하고.
그거 알지? 여기 블로그 대충 올리고 여기 유튜브 언제 올릴지 모르고. 시큰해.
아, 서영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처음 봐.
아니, 나중에 머리
근데 뭔데 이게?
어? 대충?
블로그는 대부분 사진인데.
아니, 정체성이 없어요.
아니, 사진이나 영상. <laughs> 뭐 금방 익을 것 같아.
지 맘이에요. 찾았어.
아, 익었어?
익은 것 같아.
근데 너무 오래.
으로 가요.
아니, 이제 저녁에.
음, 뭐 이 집도 많이 가는데. 근데 지금 여 찍은 건 어딘데?
숙소 근처여가지고.
음.
이런 마카롱은 안 좋아해?
아, 요런 건 안 먹어요. 아, 맞아요.
뚱 좋아해, 뚱.
뚱 좋아해요.
난 당근 케이크 좋아하는데.
아, 당근 케이크 안 좋아하는데.
<laughs> 되게 좋아하는 것처럼 얘기하네.
진짜 너 나랑 뭐 안 맞다.
다영이가 영상 찍은 거다 써야지. 여기는 아닌데 여기.
이거 에어컨 어떻게 켜?
2층 너무 좋은데?
진짜?
어, 2층 너 거기서 잘래?
좋은 거야?
그런가 봐. 화장실 하나인가 봐. 2층 완전 너를 위한 방이다.
노래 당연히 안 하지.
저기요, 2층은 저를 위한 곳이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아, 보셨어요? 2층?
아, 네네네. 아, 최악이에요.
괜찮죠? 괜찮죠?
국가광으로 가서 새로 들어온 기사를 다룹시다.
아, 보이지 않아? 어떻게 그러면?
어, 맞아, 맞아.
그치. 야, 이거 누가 봐도 안 달겠는데?
안 닿아요? 짝. 아, 언니 그냥 요것만 열면 돼. 요거는 열려있어, 두 개는. 요것만 할 수 있다!
아,
어.
아니, 이게
발 뜨겁지 않니, 서연아?
야, 이게 더 빨라!
반대로 좀 돌려. 몸 돌려, 몸 돌려. 아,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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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그렇지, 그렇지.
아, 눈부셔. 아, 눈부셔.
흰 색깔이 사진 찍히는 거야, 언니.
이거 동영상을 찍으면서?
같이 할 수 있어.
아, 비디오 하면서? 오.
이게 흰 색깔 이렇게 찍으면 사진 돼.
음. 첨벙첨벙.
다영이 찍고 문 닫아야겠다. 벌레가 너무 들어가.
되니까 여기 창틀을 밟아야 창틀을.
여기 밟으면 되잖아. 창틀을 밟으면 되잖아.
소영이 똑똑하네. 그럼 여기
무서워요. 무서워요. 여기 닫아?
닫아. 거기 잠가봐. 물길 납시입니다. 아, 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무서워요.
자, 힘을 조합할 시간입니다.
봐, 둘이 놀고 있어, 둘이.
아니, 이거 놓칠 뻔했어, 지금. 모든 걸 다 기록한다.
드세요?
그냥 다 까요, 다 까요. 오!
축하해.
합니다. 네네. 아유, 뭐, 마음껏 따라주세요.
아니 사장님 그래서 여기 이 정도이면은 CU도 있고, 아, 그 우리 처음에 간 마트 정도면은. 근데 여기는 봐주는데
이거 속 시원해, 언니.
응.
누나들은 왜 이렇게 다 이쁘고 난리야?
그렇지.
제가 다시 돌아왔어요.
다시 시작됐나요?
만들어 놓은 거겠지.
이거 아니야?
이거가 이거야.
아, 물이랑 밥이랑 같이 먹어?
응.
아, 아직.
응. 아, 이것도 하는 거야.
당연하죠.
역시 간호사가 하는 게임이라 그런가.
아.
진짜
간호사가 하는 게임은 약간 이런 거야?
그러니까 오더가 여기 밑에라고 써 있었어. 잘 봤지?
저런 막 저런 것도 맛있어.
네? 야, 아니야, 이 정도로도 충분해.
난리 났네. 퍼서 언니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펼쳐서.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누가 와플인 거 알겠어, 이거.
몰라.
이거 흰 거예요.
네.
드시면.
<laughs> 먹을 것 같은데요, 근데. <laughs>
자, 제가 먹으면 돼요.
그러니까 걱정이 좀 덜하다 이거지.
응.